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상계주파수 우주입니다. 오늘 하루 행복한 일, 즐거운 일, 건강한 일, 돈 많이 버는 일, 모든 좋은 것이 창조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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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 운수 대통하는 날이 창조되었습니다. 오늘은 돈을 쓸 때 어떤 마음가짐과 감정과 느낌을 가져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돈을 쓸 때 자꾸 줄어든다는 감정과 느낌을 받습니다. 결핍에 내 주파수를 맞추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현실이 창조될까요? 지구별은 행동하는 별, 우주의 어머니는 정복하는 곳입니다. 우주의 어머니에게 주문하는 것입니다. 감정과 느낌으로 주문을 보내는 것입니다. 우주의 어머니는 균형의 법칙에 의해 이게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가 보내는 감정과 느낌만 가지고 그걸 정복해서 보내줄 뿐입니다. 돈이 계속 줄어들고 힘든 현실을 경험하고 싶구나 하면서 부족한 현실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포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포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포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생각하지 말라고 했지만 이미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 풍요의 감정과 느낌을 맞춰야 하는데 무의식적으로 결핍에 자꾸 마음이 가는 것입니다. 돈을 쓸 때 줄어든다는 감정과 느낌보다는 돈을 쓸 때 해빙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해빙이란 봄처럼 따뜻한 햇살에 눈이 녹는다는 감정과 느낌으로 돈을 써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 자신이 잘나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옷을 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옷을 사려면 오프라인, 온라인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옷을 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옷가게 사장님이 있을 것입니다. 그분이 여성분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분은 누구의 어머니, 누구의 며느리, 누구의 할머니, 누구의 고모, 이모 등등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분이 옷을 팔아서 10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분이 결혼한 여성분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분은 그 돈으로 시어머니 용돈을 10,000원을 드렸습니다. 자식에게도 10,000원의 용돈을 주었습니다. 남편에게도 용돈으로 10,000원을 주었습니다. 나머지 돈으로 생필품과 저축을 했습니다. 당신이 쓴 돈으로 여러 사람에게 파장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 수 없다는 감정과 느낌보다는 나는 이걸 살 수 있음에 초점을 맞추고 감사하는 마음과 감정과 느낌으로 풍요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살 수 없다, 결핍. 1,000원이 있더라도 살 수 있음에 감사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 파장이 고스란히 그분들에게 전달됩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온라인도 똑같습니다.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옷가게 사장님, 택배회사, 박스회사, 포장지회사 등등 많은 인원들이 연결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분들은 그 돈을 벌어서 또 누군가의 아버지, 어머니, 삼촌, 고모, 이모, 할머니, 할아버지, 조카 등등에게 그 돈이 흘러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감정과 느낌으로 나는 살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돈을 써야 합니다. 옷을 하나 사더라도 그냥 돈만 있으면 살 수 있다는 생각보다는 이 옷을 만들기 위해 수천 명의 손을 거쳐 나에게 올 수 있구나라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옷을 사야 하는 겁니다. 당신의 돈이 수천억이 있다 한들 옷을 만드는 사람이 없고 포장해줄 사람이 없고 운반해줄 사람이 없다면 수천억을 가졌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먹을 때도 수천 수만 명의 손을 거쳐 나에게 오는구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할 것입니다. 당신 혼자 잘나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만 수천의 또 수만 수천 명의 손을 거쳐 나에게 오는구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할 것입니다. 당신 혼자서 잘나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만 수천의 사람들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다 자기만의 우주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다 각자 노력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와 저분은 상관없어 보다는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지, 나의 삼촌, 나의 고모, 나의 이모, 나의 조카, 나의 할머니, 나의 할아버지 라는 생각으로 삶을 대한다면 더 밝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너와 나가 다르지 않습니다. 우주의 어머니는 우리들을 위해 사랑으로 보살펴 주고 있습니다. 의식주를 해결하지 못할까봐 우주를 사랑으로 돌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풀 한 포기도 우주의 어머니의 사랑이 없으면 생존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대할 때 감사하는 마음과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만물의 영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 안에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부처님, 하느님, 모든 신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식 성장을 통해서 우리가 부처님, 하나님이 다 그런 의식 상태의 주파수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빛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하느님, 부처님입니다. 그렇기에 돈을 쓸 때는 having 사랑의 천상계 주파수에 들어가서 행할 때 우리는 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상계 주파수는 하느님, 부처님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입니다. 당신은 부처님입니다. 당신은 빛입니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나아지고 있다. 나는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참 행복해. 나는 못할 것도 없지. 나는 운이 억수로 좋다. 오늘 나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오늘 하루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빛났습니다. 지금까지 천상계 주파수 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